그냥 레이나 할걸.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 사람 레이나가, 이 사람 패작인데? 아 잠깐 레이나님, 생각해보니까 님 처음에 레이나 그냥 바로 칼픽했잖아요. 근데 무슨 네온 주챔이라고
네.
야, 우리는
해요?
아니 아니요.
레이나 저거 빼고 다 뺏겼어.
칼픽 안 했어요. 칼픽 안 했어요.
아니에요. 저 레이나 뺏겼어요. 제가 레이나 들었는데 갑자기 저 사람 같이 들어가지고 바로 칼픽했는데. 죽었다. 이것 때문에 잠을 못 자요 요즘. 하... 아이언 삼 오십팔 퍼센트? 넌 안 되겠다. 김어제 넌 안 되겠어. 어? 넌 안 돼.
게임을 찾았습니다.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제발. 나 진짜 가야 돼.
그 심장을 멎게 해주지.
나 절대 이제 안 맞춰줄 거야. 어차피 맞춰줘봤자 더 못해. 어차피 애들 맞춰줘봤자 못하니까 그냥 할 수 있는 거 할 거야. 나 흑화했어. 아, 이제 맞춰주는 거 없어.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삼 연승 하면 끝이야. 삼 연승. 아니야, 이- 운 좋으면 이 연승일 수도 있어. 제발 잘하자. 잘 이겨야 된다, 진짜로. 죽었다. 나 어차피 내일 아, 내일 아, 아무 데도 안 가. 내일, 어? 죽었어, 그냥. 끝까지 가는 거야. 아, 오늘 진짜, 오늘 자려고 했는데 계속 생각이 나는 거야. 아, 내가 아이언이라니. 내가 아이언이라니. 내가 아이언이라니. 그럴 수 없어. 실버가 목표인데 왜 할수록 떨어지냐고 도대체 게임을. 게임을 하면 할수록 더 내려가.
적 오멘은 나랑 비슷하지.
이게 뭐야.
뒤를 노릴 테니까.
저인가 보다. 나이스. 아니 들어가지 마. 우리 수비잖아. 수비야 들어가지 마.
적들 발견.
어!
재장전 중.
아니. <laughs> 나이스.
한놈 걸렸군.
재장전 중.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안돼. 머리가 아파. 못 따를 수도 있죠.
난 네 장난감들 별로야, 사이퍼.
괜찮아요. 아, 잠시만.
날 감시할 생각은 마.
클로브님의 연결이 끊어졌습니다? 야! 야, 어디가? 야, 우리 클로브 어디 갔어? 잠깐만, 큰일 났다. 아니, 잠깐만. 아, 이러지 마. 진짜 그러지 마. 아, 젊은 피의 힘을 보여줘.
뇌지창이다.
나이스!
이런 하찮.
뭐야! 게이득! <laughs> 좋았어.
재장전 중.
삼십 초 남았습니다.
죽일 가치도 없던 놈이야.
아이고, 우리 사이퍼 나이스. 잘했다. 그렇지, 그렇지.
이젠 내 뒤에 있을 게 분명해.
정차 어제야, 너 갈 수 있어. 너는 어? 너는 아이언이 아니야 지금. 어? 어! 어, 있다, 있다, 있다. Mid, mid, mid. B 피닉스, B 피닉스. 아,
제
한놈 걸렸군.
제발. 아, nice.
늦잠이나 자라고.
비지점 적발.
개운하네.
할만해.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있다, 있다. 나이스 클로브!
또 하나 보냈군.
사랑해요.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좋아, 가자. Good, good. 잘한다.
아껴서 뭐해.
럴, 럴 도는 거 조심해야 돼.
도망칠 곳은 없다.
럴 도는 거. Nice! Nice! 너무 잘했다.
연막 투하.
아, 까비. 하나 럴 돈다. 하나, 하나 mid.
처치했어.
오멘 mid.
창피하네.
한놈 걸렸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오멘 mid 쪽이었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나이스!
비지점 스파이크 발.
잘했다, 잘했다. 공격만 잘하면 되겠는데? 좋아요. 아, 뭐, 눈 안 샀다. 나이스.
한심하게.
여기다. 지나간다. 조심하라고. 함정을 들켰어.
재장전.
비지점 적발견.
아, 나 시스키 안 샀어. 미안.
디디디디디디 디디디.
선물이다. 재장전 중.
어디야?
재장전 중.
급한 건 상대니까 천천히 하죠.
연막 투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꺼져.
나이스 클로브! 넌 너무 섹시해. Nice! Good! 잘한다. 국밥님 반갑습니다. 제발 얘들아 할 수 있어. 우리 힘내보자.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제발 따이면 안돼.
B에서 적 발견.
한 번에 한 놈씩!
오씨, 할 뻔했네. 나이스. 너무 잘했다.
공간이동.
궁극기 준비 완료.
오씨, 뭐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뒤치 조심해요. 뒤치. 피닉스 무조건 돕니다.
설치 완료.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감사합니다.
공격팀 승리.
고맙습니다. 다들 고마워요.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이씨 너무 떨려. 와, 얘들아, 애기들 덕분에 살았다. 아, 다들 진짜 잘해줬다. 아, 잘하면 다음 판에, 다음 판에 승급이겠는데? 좋아. 다음 판에 끝내고 그냥 원신하러 가자. 제발 기쁘게 원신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느님 추운 겨울에 브론즈 내려주세요. 겨울 아니라 안 주신대요?
그 심장을 먹게 해주지.
야, 상대 삼 인 큐인가 본데? 에이에프 포인데? 에이에프 포? 저거 다 네, 세 명? 무섭다. 이 판에 갈 수 있을까? 그니까요. 일단 이기는 거 먼저 생각을 해야 되는데 벌써부터 나는 점수를 몇 점 먹을지부터 생각하고 있네. 그러면 안 되는데. 어, 떡줄 놈은 떡줄 생각을 안 하고 있는데 나는 지금 떡, 이미 떡이 무슨 떡일지 생각 중이야.
저기야. 재장전 중.
저기 있나 보다.
오멘 팔십팔.
아, 저기 있냐? 두 명 있네. 오멘만 있는 게 아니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처치 완료.
아, 까비 까비. 아, 아, 연막 안에 있는 거 알고 있었는데. 아, 큰일 났다. 우리 그냥 뚫질 못한다 이거. 나이스.
실망이야.
시야를 훔쳐줘.
아, 뭐야, 거기 있었어? <laughs> 나이스!
시체는 어딨지?
편하게 아일 가라고요?
자, 다들 어디 숨어있지?
닥쳐 그냥. 어? 뭐가 편하게 아일인데. 그러면 개불편하게 아일 가는 거지 이 새. 아, 죄송합니다. <laughs> 나 욕하게 하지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욕 잘 안 한다고 나 이 자식아. 어?
스파이크 설치. 하늘이 열린다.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깝다.
클럿.
오! 오, nice! Nice, nice, nice. 브림스톤.
장전 중.
제가 총 사드릴 수 있거든요. 요구하시면 제가 사드릴게요. 어차피 매판 최선 다해야 되니까 한번 가보자. 여기 올 것 같은데 왠지. 아, 아파. 아, 사, 어, 사이퍼 칠십이?
여기다.
아, 아, 맥크리라고 계속 말하게 되네요. 제발. 아니, 괜찮 할만해.
망쳐. 감옥 작동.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바로 이거지. 함정을 들켰어.
어, 설한다. 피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연막 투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할 수 있다.
클럿.
까비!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공격팀 승리.
죄송해요. 안녕. 하, 몇 점 깔까? 제발. 아, 무섭다. 아, 보고 싶지 않아. 아. 아, 아, 아이고, 진짜. 아이고, 진짜, 오십칠 점이야. 아이고, 다시 돌아왔다. 아이고, 이십일 점. 아까 이십 점 먹지 않았어? 이십 점 먹고 이십일 점 떨군 건가? 아이고, 아이고, 진짜 누가 살려주세요. 브론즈 켠왕입니다. 아, 주변 스트리머들이 계속 놀려가지고 진짜 이제 더 아이언에서 탈출하려고 한 건데, 아이고, 진짜 누가 나 좀 살려줘라. 아이, 왜 이렇게 어렵냐고.
거기서 멈추고 일반전 돌리는 거 어떠냐고요? 조용히 해. 나에게 그런 건 없다.
그 심장을 먹게 해주지.
막힘없이 가겠어. 아, 요번에 보여줄게. 잘하면 되잖아, 요번에. 이렇게 해볼게. 오면
레, 레이나 형, 레이나 형님, 그 혼자 돌려요. 혼자, 혼자. 제- 저 각폭이어가지고 어차피.
나이스. 어? 이거 돌릴 필요 없는데? 가보죠?
수류탄 발사.
눈을 가려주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헤븐?
스파이크 설치.
<laughs> 오멘 안 움직임 다시 하기라고? 우리 제트가 이렇게 잘하는데?
미사일 발사.
나이스 테오! 개 잘한다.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어, 설, 설, 설.
아, 레나 들면 안 되는데, 쏘리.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스파이크 설치.
왔어요? 어, 누가 헤븐 좀 봐주세요. 저 무서워요.
먼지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Good! 감사합니다. 오버워치 하냐고요? 저 오버워치도 하죠. 나중에 제 목표가 뭐냐면 이 티어 시스템이 있는 모든 게임의 어떤 티어를 달성하기 이거 해보고 싶거든요. 이제 오버워치 현재 오! 나이스! 몇 점 오르죠?
공격팀 승리.
어, 지지요.
몇 점? 고생했어요, 여러분들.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몇 점 오르죠? 아니, 과연! 몇 점? 십, 아. 아니, 두 판 이기면 되지. 그래, 가보자. 그 브라질 그 있잖아요, 춤추는 거.
잠깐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공격팀 승리.
감사합니다, 캐리. 감사합니다. 나이스. 요즘 약간 장기적으로 하는 컨텐츠를 좀 하고 싶어가지고 그게 좀 스토리가 있더라고. 제발! 제발! 그렇지, 이제 한 판만 더 이기면 되는 거지. 십육 점이면. 아, 아, 내가 근데 이럴 것 같았는데. 아, 잠시만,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어, 김어제. 김어제, 너 할 수 있다. 오케이, 할 수 있어, 김어제. 너는, 넌 잘할 수 있어. 넌 최고야. 일단, 일단 명상해. 마음을 잡아. 긴장하지 마. 너가 잘해야 돼. 너가 잘해야 하는 거야. 알겠지? 김어제. 그렇지. 넌 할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게임을 찾았습니다.
어, 아, 왜 이렇게 빨리 잡혀? 너무 무섭다. 잠깐만. 어, 아, 저, 아, 코로드? 아, 아, 잠시만. 나 레이나 하고 싶은데. 아, 레이나. 아, 뭐, 레이나 하지 마. 레이나 하지 마. 어, 저 사람 줘, 저 사람 줘. 어, 오케이, 오케이. 레이나 줘. 체임버 할까? 어이, 어? 우리 시청자 중에 내 나랑 친추돼 있는 지선 보고 있나? 넌 아이언 삼이지만 난 이제 이, 이 판으로 인해서 난 브론즈에 가겠어.
클로브, 새벽 세 시에 요리 영상 보고 있던데 어떻게 아직도 깨어 있는 거야?
너와 나는 다른 사람이라고 임마. 기다려라. 내가 브론즈 가겠다.
죽으면 실컷 하겠지. 재장전 중.
삼성전자 근데 나도 나이스 김어제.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실력이 부족하군.
nice
재장전 중.
nice nice. 우리 팀 인정.
뭐야, 소바 리액션 좋고.
상대 요루는 맨날 화가 나 있네. 신 연막 다수 투하.
킨이 테슬, 테슬라를 엄청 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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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잘 안 보일 이거나 먹어라.
앞쪽을 정찰한다.
간다. 재장전 중.
정확하지.
스파이크 설치 완료.
무력화 완료.
적 제거.
아, 여러분들 nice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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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찌릿할 거다. 재장전 중. 가자.
nice 네온.
하, 찾았다. 아, 얼른 쓸어버리자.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까비 까비.
움직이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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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까비.
에이.
무결점 플레이.
아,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Nice 제트엑스 좋았어.
뭐야, 뭐야, 뭐야.
진짜.
적군이 한 명. 이제 내 차례야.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이게 이게 진짜 저 티어 문제점이 뭐, 뭔 줄 알아? 요루, 스카이, 이 뭐야 레이나, 이 삥을 던지면 나 같은 사람들 못 피해.
전반전 최종 라운드.
무조건 맞고 시작해야 돼.
아끼지 말고 다 써버려.
개사기챔이야. 그래서.
야, 내 네온 왜 뺏었어? 왜 그랬어? 왜 그랬냐고?
<laughs>
미드 가지마. 미드 가지마.
왜 그래? 어, 왜 그래, 왜 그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화이팅, 화이팅.
미드 가지마. 미드 가지마. 오퍼야 미드 가지마.
지역시야 확보.
움직이자. 지름길. 볼 수 없을걸?
왼쪽에 요루.
발견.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띠로리. 아 진짜 김어제, 너는 진짜 너는 진짜 저걸 잡았어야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공포를 맞이해라.
너는 너는 얘네들을 어? 야 근데 솔직히 야 총 네 대 맞으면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공수 교대.
누가 총 네 대 맞고 버티는데 그런 게 어딨어. 발을 맞든 손을 맞든 총 네 대 맞았는데 죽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 <laughs> 총 네 대 맞고 멀쩡히 뛰어다니는 사람이 어딨어. 그냥 레이나 할걸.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 사람 레이나가 이 사람 패작인데? 아 잠깐 레이나님, 생각해보니까 님 처음에 레이나 그냥 바로 칼픽했잖아요. 근데 무슨 네온 주챔이라고 해요?
아니요. 아니, 아니요. 칼픽 안 했어요. 칼픽 안 했어요.
아니에요. 저 레이나 뺏겼어요. 제가 레이나 들었는데 갑자기 저 사람 같이 들어가지고 바로 칼픽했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네온을 먼저 해가지고 레이나를 한 거예요.
아니 네온이 그 후에 했는데? 내가 봤는데? 내가 기억하는데 정확히?
야, 페이지 칠십팔, 유로 칠십팔.
어, 잠시만. 야, 리, 이거 리플 돌려봅니다. 저 있습니다.
앞쪽을 정찰한다.
갑자기 좀 이상한데 뭔가?
가자 가자.
갑자기 진실을 보게 된 느낌인데? 얘네들 잠깐 이거 하고 녹화 좀 끊어볼게요. 어, 뭔가 이상해. 제 레이나 패작, 느-, 패작 느낌 나는데?
간다.
내 기억이 맞는 것 같은데? 아, 한대. 해준 세상이란 손쉽게 다가오는.
무력화 완료.
나이스.
끝.
어, 나이스. 살살, 살살. 그, 그 뭐냐, 어그로.
오른쪽 사운드, 오른쪽 사운드.
아, 무슨.
아, 까비, 까비, 까비.
왼쪽이네.
아,
십 초 남았습니다. 간다.
나이스.
입니다.
오케이.
간다.
뭐야?
나이스.
클럿.
우리 할머니가 잘난 체 하지 말라셨는데 이번만 예외로 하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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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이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오에이다. 나이스 네온. 어떻게 잡은 거지 저거? 물결표 뭐야?
공포를 마주해라.
재장전 중.
들어가도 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뒤에, 뒤에, 레이나 뒤에.
조용할 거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그거 보여줘.
클럿.
어, 뭐야, 뭐야.
나이스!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아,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게임은 끝, 끝까지 해봐야 돼.
오늘 컨디션이 별로라고?
포기하지 마.
걱정 마.
아, 으, 나이스.
분명 너도 쓸모가 있을 테니.
B다.
B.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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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스파이크 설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헤드한테.
공격팀 승리.
야, 잠깐만. 야, 리플 돌려본다. 이거 내 말이 맞기만 해봐라, 너. 너, 이씨. 야, 레이나, 너, 너, 넌.